안녕하십니까. 세계로 가는 치과의사 정동근입니다. 오늘 영화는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보셨던 찰리와 초콜릿 공장이라는 영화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이야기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see what the damage is this year, shall we? Lollipops. What we called cavities on a stick. And then we have all this, all this chocolate.
어린아이에게는 정말 사탕이나 초콜릿만큼 맛난 게 없겠죠. 그런데 아쉽게도 두 제품은 치아에 충치를 유발할 수 있는 원인이 됩니다. 사실 충치가 생기기 위해서는 초콜릿을 먹고 팔 분 이내에 잇솔질을 하지 않으면 플라그라고 하는 치태가 생깁니다. 초콜릿 조각들이 치아에 부착되어 있으면서 팔 분 정도가 지나면 변성이 일어나고 이것이 플라그 형태로 바뀝니다. 근데 이런 것이 치아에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세균이 서식하는 공간이 됩니다. 세균 입장에서는 집도 마련해주고 음식도 마련해주기 때문에 아주 맛있는 영양분이 되는 거죠. 그러면 잠깐은 잘 모르지만 점점점 시간이 지나서 썩기 마련입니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제로 콜라를 끓여보면 설탕이 남는가 안 남는가 실험을 한 적이 있죠. 일반 콜라를 끓여보면 설탕이 많이 나오죠. 근데 제로 콜라는 당분은 적지만 그 자체가 치아를 끈적끈적하게 만들어서 음식들과 함께 치아에 부착이 되면 충치의 원인이 되겠습니다. 팔 분 이내에만 잇솔질을 깨끗하게 해주면 사실 어떤 음식을 먹어도 충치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음식을 식사 후에 잇솔질을 얼마나 잘 깨끗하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교정기와 좀 다르지 않습니까? 이러한 교정장치는 구강 내에 있는 교정장치와 구강 외에 있는 교정장치를 함께 연결하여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잇솔질도 불편합니다. 여기에 끈적끈적한 초콜릿을 먹었다고 해봅시다. 얼마나 많이 끼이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가 들어가 있는 좋은 초콜릿 섭취하였다 하더라도 구강위생 관리가 쉽지 않기 때문에 충치가 생길 확률은 상당히 높습니다. 어, 우리가 완벽한 치아라고는 실제 추구는 하지만 이 세상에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치아를 확률적으로 만나기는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완벽한 치아라고는 저는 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죠. 가장 조화로운 치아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치아 개수부터 정확하게 있어야 되고 그 위치가 위아래가 정확하게 맞아야 되며 구강위생관리가 잘 되어서 충치가 하나도 없어야 되고 치아 주변 조직들의 염증이 하나도 없는 아주 건강한 상태가 가장 이상적인 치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문을 보시면 사람마다 다르죠. 마찬가지로 치아 형태도 모든 사람들이 다 다릅니다. 치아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미상의 사체가 나오면 지문과 치아를 통해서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찾아내는 법치학이 있습니다. 치아 유전자와 또 치아를 치료한 그 경험, 기록들은 그 사람에게 고이 남아 있어서 분이 누군지 금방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치과의사 가족이라고 해서 치아가 아주 건강할 거라고 생각하시죠? 실제로는 피프티 피프티입니다. 그 이유는 아무리 잘 관리를 한다 하더라도 치아가 유전에 따라서 좀 약할 수도 있습니다. 치과의사 가족이라고 이가 안 썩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습관을 어린 나이 때부터 잘 가져간다면 충치나 염증의 빈도는 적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보신 영화 찰리와 초콜릿 공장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했던 많은 이야기들을 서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많은 이렇게 질문을 해주시고 댓글을 써주시면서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잇솔질이고, 그 중에서도 치아와 치아 사이는 치실과 치간 칫솔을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드시고 팔 분 이내에 잇솔질을 하는 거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치아 건강을 백 퍼센트 유지 관리하는 그날까지 세계로 가는 치과의사 열심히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